수태양 소장 경락 강의합니다. 예, 수태양 소장 경락은 새끼손가락에서 심장의 기운을 이어받아 어, 위에서 밑으로 내려옵니다. 양이니까 손끝에 만세하고 위에서 양은 밑으로 내려갑니다. 내려와서 어, 어깨를 통과하여 어깨, 어깨 통증 반대편에서 양곡사하면 해결됩니다. 소장 경락이 지나가니까 어깨 통증, 또 귓속의 염증, 귓속으로 들어가니까 천궁, 귓속의 염증도 소장 경락 양곡사로 해결합니다. 소장 경락은 심장에서 기운을 이어받아 새끼손가락 안쪽에 심장 안쪽에 바깥쪽 새끼손가락을 에서부터 위에서 밑으로 내려옵니다. 양이니까 위에서 밑으로, 그래서 밑으로 내려와 어깨를 통과하여 어깨를 통과하여 귓속으로 들어갑니다. 귓속으로 들어가 방광경락 정명으로 이어집니다. 심장에서 이어받아 소장경락 만세하고 위에서 밑으로 내려와 어깨를 통과하여 귓속으로 들어가 방광의 정명으로 이어집니다. 소장경락 설명했습니다.